이런 것도 찍어. 비가 와도 찍는다. 비가 와도 나는 한다.
이거는 흔들어, 이거는 손, 아니요, 이거는 손을 흔들어 주면 돼, 손을.
아, 맞아.
<laughs> 어, 손을 흔들어 주면 돼.
저기 가까이 있으면 저 파도 소리 엄청 큰 거야. 거기 막.
저런 파도 소리가 잠깐 들으면 몸이 정말 좋은데.
밤새도록
밤새도록 막 고문.
어, 좋아. 하나, 좋아. 하나, 둘, 셋. 하나, 하나, 둘, 셋. 30초 남았어. 하나, 둘, 셋. 둘, 있어.
모든 조각들마저 그 달빛 아래서 울고 있지만 난 괜찮아.
제일 맛있는 거 아까
아,
송이다. 송이로 올라가는 건데.
어, 가고 있는겨. 안 어지러워?
요만큼
어. 여기 천국의 계단이야.
올라가는 건 괜찮아.
올라가서 쭉, 왜 못 올라가? <laughs> 응.
잡으면 돼.
거기가 천국의 계단이야.
안경 쓰니까 어지러워.
천국의 계단이랑 지옥의 계단 올라간 것 같아 언니 지금.
아, 손 흔들어 주세요. 손 흔들어 주세요. 손 흔들어 주세요.